안녕하세요. 아뜰리에 가원티비의 꽃보다 씨이오 손가은입니다. 오늘은 패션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는 첫 번째 시간이라 매일매일 입으시는 데일리 비즈니스 룩을 보여드릴 건데요. 기본 비즈니스 룩과 또 조금 자유로운 liberal 비즈니스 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초대한 손님은 저희 아뜰리에 가원의 고객이시면서 모델 겸 워킹 강사이신 신연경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네.
시니어 모델 겸 워킹 강사 하고 있는 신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이 투피스 입으신 느낌이 어떠세요?
어떠세요?
네, 네.
멋있죠? 와, 이거 컬러가 무슨 컬러예요?
음, 오, 이거 핑크 베이지 컬러인데 선생님한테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핑크 베이지.
네, 네, 되게, 되게 기품 있어 보이세요.
좋은데요? 아, 예. 그죠? 근데 원단이 좀 특별한 것 같은데요?
네. 음, 원단도 이거 이태리산 울 소재고요.
아, 그래서 약간 신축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신축성이 들어서 움직이기가, 그쵸.
신축성이 있어서 활동하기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어, 근데 선생님, 치마.
네. 네, 예.
아, 프릴.
아, 그래서 이거는 핑크 베이지 double breast 디자인이고요.
아, 음. 아, 더블.
스커트는, 네, 스커트는 약간 슬림한 에이치 라인이지만 밑단에 이렇게 과하지 않은 프릴을 줘서, 네, 활동성과 사랑스러움을 가미했어요.
음. 사랑스러운 것 같죠? 아, 아, 음.
그래서 프로페셔널하게 보이면서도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죠.
아, 단추는 색깔이, 볼, 음, 음.
그렇죠? 네, 단추를 일부러 제가 밝은 색을 했어요. 좀 경쾌한 클래식한 투피스라 좀 경쾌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포인트를 줬고요.
아, 깨끗해요. 아, 그랬구나. 선생님 디자인이 아주 섬세하게 여러 군데 신경 써서 단추, 치마, 프릴, 앞트임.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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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릴. 네.
아우, 상당히 멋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디를 가도 프로페셔널하고 아주 엘레강스하면서 멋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잘 어울리세요.
어떠세요?
네.
멋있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 기본 투피스에 제가 느낌을 확 바꿀 수 있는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음. 아, 네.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또 갈아입고 나와보세요.
와, 꽃무늬? 아, 사랑스럽겠는데요?
네. 네, 한번 입고 나와보세요.
자, 기대하세요.
네. 이 기본 자켓은 잔잔한 꽃무늬 시폰 원피스나 스커트하고 잘 어울려요.
아, 사랑스럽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요거는 베이지 컬러랑 잘 어울리는 네이비 색상의 이 하얀 꽃무늬가 들어간 스커트에 또 같은 계열의 네이비 컬러 top을 매치했거든요.
음. 아, 네이비색.
어떠세요?
선생님, 너무 활동성 있고 사랑스럽고 예뻐요.
아까랑 어떻게 다르세요? 음, 네, 되게, 음, 여성스럽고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 컬러가 네이비랑 상당히 잘 어울리는데요? 음, 음.
네, 그래서.
아, 쌤, 이거 디자인이 어떻게 된 거야?
네, 여기는, 네, 이렇게 트임을 줘서 양쪽에 걸을 때 한번 걸어보세요.
너무 편한데요? 음.
한번 이렇게 한번 더, 아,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 다리도 살짝살짝 보이면서 약간 섹시한 느낌도 있죠?
어, 안 입은 것 같은 느낌 있죠? 이렇게. 아, 음. 음. 아, 좋아요.
네, 그래서 그런 어떤 여성적인 멋을 강조한 스타일이고요.
음.
이렇게 편안하면서도 좀 잘 갖춰 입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음. 어, 진짜 갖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씨이오분들이 참 편안하게 입으면서도 갖춰 입은 듯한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이 스타일링을 한 거거든요.
음. 음. 어, 분위기 좋은 아주 아름다운 정원에서 앉아서 멋있게 친구랑 대화 나눌 때, 또 멋진 씨이오분들 만날 때도
네. 네, 어떤 레스토랑, 음, 네, 음, 네, 음, 네, 좋을 것 같죠? 네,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또 세 번째 스타일링으로 제가 또 청바지와 코디를 한번, 네, 청바지랑도 한번 입어보세요.
아, 청바지도 입어요? 어? 아, 자켓이랑?
네, 그러면요, 한번 입고 나와보세요.
아, 한번 해볼게요.
네. 어, 갈아입고 나오셨네요.
아, 어때요, 선생님? 청바지랑 입으니까.
네, 그러니까 어우, 되게 스타일이 멋지세요, 선생님.
아, 좋죠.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냥 갖고 계시는 청바지 중에서 약간 핏되면서 일자 청바지에 또 탑을 입으시고 그냥 이렇게 무심한 듯 그냥 툭 자켓을 걸치시면 금방 이렇게 캐주얼하면서도 영하고 또 기품을 잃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선생님, 이 자켓은 어디에 입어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이 디자인이 특별하신 것 같은데요?
이게 네. 네, 그러니까 기본 스타일이고 또 칼라도 베이지 칼라라 이게 어느 옷에나 어느 스타일에나 이 코디하기가 참 좋은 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까 꽃무늬도 상당히 사랑스러웠는데 지금은 또 젊어 보이지 않으세요?
네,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그쵸?
좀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십 년은 젊어 보이시는데요.
<laughs> 그래요. 토요일 날 어디 갈 때 이렇게 입으면 정말 매력적인, 매력적인 씨이오라고 어, 박수 받을 것 같아요.
네, 그래, 네, 네, 네. 드라이브 갈 때 어디 야외에, 응? 그쵸? 네. 네, 뭐 이거 입고 정말 약간 댄스 해도 되고 이렇게 또 뭐 드라이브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 우리 맛집 찾으러 다닐 때 네, 이렇게 탁 운동화 딱 신고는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좋은데요? 음, 자연과 함께. 어, 멋진 바다 앞에서 풍경을 잡아도 되고, 멋진 산 위에서 풍경을 잡는 것도 그쵸.
네, 좋은 공기도 마시고 아름다운 바다 보고 이럴 때 네, 그렇죠.
어. 아, 이거는 주말 모임 때 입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한 가지 자켓으로 이렇게 기본 자켓으로 저희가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아. 아, 멋있어요, 선생님.
그래서 네.
선생님 디자인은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디서 이렇게 멋있는 아이디어들이 나오는지, 어, 매력적이신 분 같은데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기본 비즈니스 룩을 보여드렸고요. 자유로운 liberal 비즈니스 룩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 선생님, 약간 liberal이라 그러면 어떤 스타일일 것 같아요?
아, liberal?
네.
그럼 더 자유로운 옷 아니에요?
그렇죠. 좀 살짝 더 자유로운 느낌으로 할 건데, 네, 좀 활동적이고 그런 스타일이죠.
아, 자기 자신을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의상이? 아, 그러면 멋진 씨이오들한테는 딱이네?
어, 음, 아니, 그렇죠. 근데 금년 유행 스타일이 어떤 건지 아세요?
아, 아, 통바지?
네, 그리고 또 자켓은
와, 또? 그 통바지에 어울리려면 자켓이?
이게 좀 짧아야겠죠?
아, 숏 자켓이 좋죠.
예, 그래서 숏자켓과 통바지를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 아, 나 숏 자켓 입고 싶었는데.
그래서 그렇죠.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한번 입고 나와 보시고요.
올해 유행하는 컬러가 옐로우예요.
그렇죠. 옐로우, 옐로우죠.
자, 기대하세요. 선생님, 노란색.
오, 노란색 상큼하죠.
아, 네.
그래서 금년 또 유행 색상이 노-, 옐로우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거는 옐로우 체크 린넨 자켓이에요.
아,
그래서 노칼, 여름이기 때문에 덥잖아요.
음.
땀 흘리니까 노칼라로 round neck에 또 프론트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렇게 콤비와 요 파이핑 장식을 넣었어요.
음.
그래서 이게 포인트고요.
아, 되게 고급스러워요.
네.
음.
그리고 요 플랩과 또 소매 칠부 트임을 줘서 되게 발랄하고, 어, 또 상큼하죠.
음. 아, 네.
예, 그래.
활동하기 편한데요?
네, 그래서 소매가 길면 사실 거추장스럽거든요.
어. 음.
그래서 조금 이렇게 여름에는 약간 칠부 소매가, 어, 우아해 보이면서도 활동적인 그런 느낌을 주고요.
와.
그리고 통바지도 지금 약간 여유 있는 기장이에요. 그래서 더 키도 커 보이고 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했어요.
네. 걸으면 바람이 살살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음, 그쵸. 예, 그렇죠.
어, 정말 시원해요.
예. 예, 시원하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거 입으시고 정말 어디, 어, 크루즈나 그런 어떤, 어, 뭐 해변가에서 거니셔도 좋고, 네.
아, 선상에서 디너쇼 할 때, 와, 이렇게 입고 나가면 패셔니스트로 뽑힐 것 같아요.
디너쇼 할 때, 예. 네. 아, 진짜. 모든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어, 시원하고 멋있고 리버럴하고 아주 좋은데요.
그리고, 음, 네. 음. <laughs> 그리고 여기에 또 갑자기 뭐 저녁 초대를 받았거나 어, 모임 있을 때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음, 음. 아,
짜잔!
아, 예쁜 코사지네.
짜잔! 네, 그래서 이렇게 빅 코사지로 변화를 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런 큰 코사지는 가슴 위로 달아야지 이뻐요.
음.
제가 한번 달아봐 드릴게요.
아, 기분이 좋은데요?
네.
어, 예쁜 코사지를 단다는 생각을 하니까 지금 당장 파티를 가야 되지 않나?
네, 네. 아, 글쎄, 그렇죠.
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고고하죠.
네.
네.
<laughs>
자, 어떠세요? 아주 화려한 느낌이면서 우아한 느낌으로.
더, 어우, 클래식한데요?
네. <laughs>
<laughs> 진짜 멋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음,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아, 이렇게 통바지가 자연스러우면서 세련되면서 아주 뭐 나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디자인 같아요.
네, 세련되면서 편안하죠. 굉장히 키도 커 보이세요, 선생님.
예, 그죠?
네, 네.
걸을 때마다 바람이 살랑살랑 시원해요.
살랑살랑. 네. <laughs> 네. 그리고 맞아요.
한여름에도.
뜨거운 이 태양이 작렬하는 한여름에도 멋있게 우아하게 또 자유롭게, 예, 그렇게 연출할 수 있고요.
음, 음, 그죠. 아,
또 여기에 또 다른 또 스타일링으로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아, 이 통바지에, 아,
네, 이 통바지에 또 이 블랙 숏 자켓으로 또 다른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것도 디자인이 참 멋진데요?
네, 한번 입고 나와 보시겠어요?
어, 네.
어, 이 블랙 린넨 숏 자켓은 빅 칼라와 이 언밸런스 스타일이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단추를 어떻게 채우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단추를 풀러서 여기에 이렇게 채우면 이렇게 세우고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엣지 있는 느낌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 디자인은 루즈하면서도 아방가르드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아, 아방가르드.
네. <laughs> 선생님, 아까 그 상하로 한 벌 입었을 때랑 또 이렇게 콤비 스타일로 입었을 때랑 느낌이 어떻게 다르세요?
아, 아까 그 상하 입었을 때, 그때는 아주 정성스럽게 옷을 준비한 것 같고, 클래식하면서, 뭐랄까, 좀 그 뭔가 잘 갖춰 입은 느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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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연출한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린네 자켓에 이렇게 아방가르드식을 보니까 상당히 자유스럽고 편하고 그 어떤 상황에 맞춰서 잘 꾸민 어떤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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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렇게 같은 디자인이지만 상황에 맞게 입을 수 있는 두 가지 스타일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저희 옷은 어, 같은 옷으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뜰리에 가원 티비의 꽃보다 CEO 데일리 비즈니스 룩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